알엔에이를 갖는, 알엔에이를 갖는 바이러스가 있다는 거예요. 게놈으로서. 유전 정보로서 알엔에이는, 자, 잘 들어서 굉장히 중요해요. 진핵세포는 상상을 못해요. 진핵세포의 게놈은 반드시 뭐냐 하면 진핵세포는 예, double strand 디엔에이요. 진핵세포는 이 많은 시행 중에 요걸 선택한 거예요. 무슨 말이세요? 알엔에이가 게놈으로 온 거는 진핵세포는 없어요. 상상을 못해요. 그럼 벌써 여러분들 생각에 분자수 감이 있는 사람 같으면 속으로 당연하지 이렇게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삼십억 개 염기상이 만약에 single strand 같으면 다 조각나지. 그래서 분자, 분자 구조를 그려본 사람은 이게 하나도 노-, 그냥 다 이해를 해요. 자, 여기서는 알엔에이인데 알엔에이는 기본적으로 single strand잖아요. 근데 여기도 보면 놀랍게 double strand 알엔에이가 나오는 거예요. 와, 그러면 이제 또 이중으로 헷갈려. 근데 여러분들 한번 헷갈려 보세요. 야하고 여 뭐 달라요, 그러면? 이거 금방 이야기 못하면 수업 못 따라온 거야. 뭐가 달라요? 예, 딱 하나만 다르지. 예, 우라실 썼느냐, 티민 썼느냐, 그거밖에 없지. 나머지 다 동일하잖아요. 예. 물론 또 오에이치, 그, 그쵸. 리보스 당이 deoxyribose 당을 쓰는 거. 요런 경우도 있고, 어, 그 다음에 요게 굉장히 파편화돼 갖고, 요렇게 된 경우도 막 있어요. 좀에는 요런 것들이 많은 경우. 자, 요건 어디서 우리 많이 봤죠? 요거 적게 된, 요, 요렇게 된 거. 정확하게 알엔에이에서 요렇게 된 게 뭐였어요? 예, 엠아이알엔에이잖아. Interference 알엔에이 이렇게 돼 있잖아. 예. 다 공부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놀라운 거는 single strand가 있다는 거야. 아, 이거는 많지, 알엔에이. 이렇게. 예. 예. 자, 한 가지 내용을 가지고는 알엔에이는 circular가 없다는 거예요. 여기서도 circular를 안 써요. 바이러스. 그래서 요, 요, 요 분류법을 알아야 돼요.